안녕 꿈동이들. 이번에 유난히 더웠던 여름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느덧 선선한 가을바람이 느껴지는데요. 이번 꿈드림 백서에서는 여름나기 편으로 저희 준비해봤습니다. 꿈동이들의 여름나기 편 같이 보러 가실까요? 자, 먼저 여름하면 뭐죠? 바로 물놀이입니다. 물놀이가 잦은 계절인 만큼 해양 체육 분야에 관심 있는 꿈동이 친구들을 위해 생존수영 입문과정을 진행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물놀이 전 준비 운동은 필수인 거 아시죠? 수상안전 이론교육을 포함하여 생존뜨기, 잠수, 구명복 착용 방법까지 함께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협력해서 생존할 수 있는 방법도 같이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호흡 척척 느껴지시나요? 그 외에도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구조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교육이 끝난 뒤엔 맨몸으로 생존 수영을 할 수 있을 만큼 폭풍 성장한 우리 꿈동이들 멋있죠? 다음은 향긋한 가을이 느껴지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저희 꿈동이들은 바리스타 2급 과정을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도 같이 보시면서 향긋한 커피 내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커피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 교육부터 시습까지 아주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꿈동이 친구들입니다. 자격 과정을 위해서는 에스프레소 추출뿐만 아니라 우유 스티밍까지 했어야 했는데요. 꿈동이 친구들 실력을 한번 볼까요? 어려운 순간도 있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결과 5명 모두가 바리스타 2급 과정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커피에 관해서 아는 것도 없고 바리스타에 관한 지식도 없었는데 이번 체험을 하게 되면서 바리스타가 정확하게 어떤 직업이고 앞으로 바리스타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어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이번에 바리스타 자격증 프로그램을 하면서 커피와 바리스타라는 직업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무더운 여름 보람찬 8월을 보낸 꿈동이들이 하루하루 성장해 나가는 모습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같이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번 달 꿈드림 백서는 안녕!